결혼도 하고 금방 애기 낳겠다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었고 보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근데 이제 또 금방 두 번째 애기도 <laughs> 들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진짜요?
예.
둘째가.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왕십리 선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이 아무래도 40년차 무속인이시잖아요.
네, 그쵸. 거의 40년 됐죠. 예, 이제 39년째니까.
사실은 신기한 게 저랑은 이게 찍은 영상이 아닌데 불과 이제 몇 년 전에 거의 1년, 2년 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 손예진 현빈 영상 한번 찍으셨었는데 올해 임신이 그 2020 이제 곧 임신이 될 거다.
네, 네, 네. <clears throat> 앞으로 2세가 잘 나오고 2세가 또 똑소리 나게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는 동시에 애는 금방 생긴다 그러셔. 네, 재작년에 했을 거예요, 제가.
아이를 가질 거다.
예.
그렇죠. 아이를 가질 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신기하게도 예언이 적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적중을 했는데 일단은 저는 궁금한 게 첫 번째가 아이를 가질 거라는 게 보이셨는지, 저는 어떻게 보이셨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아, 그때 한참 열애 중이었나 봐요.
네.
손예진 씨하고 현빈 씨하고.
네.
열애 중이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또 애기 2세가 또 보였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첫 번째 애기를 가진 게 보였고, 또 두 번째 또 역시 또 금방 애기가 들어왔을 걸로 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또 그게 두 번째 애기가 보여서 결혼도 하고 금방 애기 낳겠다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었고 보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근데 이제 또 금방 두 번째 애기도 <laughs> 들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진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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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째가? 둘째가 금방 나올 것 같다.
굉장히 그 부부가 굉장히 금실이 좋은 것 같아요. 금실이 좋고 되게 현빈 씨가 특히 여자한테 너무 이렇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랑스러운 게 보이더라고요.
네네네.
예진 씨 이렇게 사랑스럽게 하는 게.
네.
그래서 그냥 그런 게 보여서 아무래도 부부 금실이 좋으면 2세도 또 금방 또 두 번째도 또 금방 또 나오거든요.
네.
생기니까.
네.
그런 것처럼 아기를 낳고 알콩달콩 잘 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복하게 전 이 두 분의 이제부터 자식이 생기고 난 후부터 궁금한데, 일단 첫 번째로 자식이 더 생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고, 혹시나 이런 구설수나 이런 것들도 혹시 보이시나요?
다복하게. 네. 네. 네, 네, 네. 네. 구설수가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잘 넘어가겠어요.
잘 넘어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큰 이상 없이.
오케이. 그러면 또 이 두 분의 금전운이나 사업운도 궁금하거든요.
네. 네. 실속파죠, 실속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무슨 어떤 건물 같은 걸 사면 몰라도 뭐 건물 상가나 뭐 건물 이런 것들 있죠.
네.
그런 거를 되게 현빈 씨가 굉장히 그런 거를 좋아하는 게 보여요.
어, 음,
그러니까 이제 남편으로서 그래서 그런 어떤 투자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상가해서 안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택할 것 같아요.
어,
예, 어떤 뭐 사업 투자하고 이런 것보다.
사실 저는 또 궁금한 게 이거는 정말 먼 미래일 수도 있겠지만 이 자식은 조금 어떻게 클 것 같으세요?
자식도 괜찮게 외국 가서 공부하는 게 보이거든요.
어, 어,
애기들은. 네, 그래서 애기들은 아마 뭐 유학을 보내든지 하여튼 공부하는 거를 외국 가서 공부하는 게 보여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난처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두 분이 결별할 좀 이혼수나.
그리고 잘 될 것 같아요. 그건 안 보이는데요. 현빈 씨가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가정적으로 그리고 어떤 사랑을 많이 주고 가족들한테, 예, 와이프라든가 애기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많이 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그게 안 보여요.
오케이.
예, 다복하게 잘 살 것 같아요. 아이는 둘이에요.
오케이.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